천장에 달려있는 전등을 맞추는 거야.
맞아요. 전등 맞췄어요.
이제 나한테 원바운드를 두드려 던진 거야, 마운드에. 등을 빡! 진짜 진짜. 그리고 목덜미에 딱!
자, 그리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이 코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한 번씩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얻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인데, 아, 첫 번째는 방출 구후 이야기예요. 케이티 방출 후 기아에서 입단 테스트를 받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
네.
어, 이 사건 알고 계세요?
방출되고 나서 몸은 계속 만들고 있었죠.
네. 음.
언제 테스트 보러 연락이 올지 모르니까.
음.
근데 이제 한 십일월 초 중순인가?
네.
이제 연락이 왔죠. 모르는 번호로.
먼저?
어.
어, 먼저 연락이 왔죠.
어.
저는 몸을 만들고 있었고.
어, 이때가 이 사진, 이 사진인가요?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, 테스트를 받으러 기, 케이티 유니폼 입고 챔피언스필드에 나타난 이홍구.
와.
너무, 너무 좋았어요.
어.
다시 기아라는 팀에 가서 테스트를 보고 합격되면 저기서 뛸 수 있다라는 그런 부푼 기대를 안고 이제 테스트를 보러 갔죠.
어.
왜냐면 유니폼만 입어도 약간 기분이 기아 다시 유니폼 입으면 입는다는 생각에 부풀었을 테지.
네, 그쵸. 다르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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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그쵸.
음.
음,
이때 결국 입단 테스트는 통과하지를 못했던 건가요?
약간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, 예, 생각이.
음.
그러면 저때 입스가 온 거야?
아니요, 저 때는 아니에요.
저 때도 아니야?
예, 저 때는 아주 미약하게 있긴 있었죠.
미약하게?
미약하게.
아.
근데 던질 수 있었어요. 근데 미약하게 살짝 있긴 있었죠.
음.
아, 난 그래서 저 때가 네가 이게 있기 때문에 어
나도 그렇게 들었는데.
어, 어,
그, 이 방출됐을 때 방출된 이유가 입스 때문이라고 들었었는데.
어, 이십일 년도에 일 군에 이제 스프링 캠프 할 때는 조금 있었어요. 솔직히 말로는.
어.
조금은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시합을 나가고 게임을 통해서 거의 완전히 이제 회복, 아예 없어졌어요.
회복됐어. 어
근데 이제 제가 좀 부족해서 이 군 내려갔는데 거기서 이제 캐치볼 안 하다가 공 받으러 나가는데 하나 딱
아.
이상한 던진 거야?
던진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예, 거기서부터
또, 또 계속 생각나는구나.
아, 갑자기 그렇게?
예, 갑자기
음. 결국 이제 입단 테스트에서 전화를 받지 못하고, 어, 이런 걸 했을 때 아내분께서는 뭐라고 했었었나요?
합격 통보 받았어? 아니 기다려보라는데 자꾸 연락이 안 오네. 그때 이제 그 전날에 이제 종우 고종욱 그 형도 테스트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연락이 오더라고요. 테스트 바, 연락 합격 전화 받았어? 그러니까 어 나는 저는 못 받았대요. 그 형은 받았어요? 한 일주일 전에 받았대요.
아.
아 그래요? 뭐 나는 좀 더 기다려볼게 하는데 결국 이제 못 받. 근데 와이프는 뭐 기다리면 뭐 연락 오겠지 했는데 이제 아예 이제 아예 이제 없는 이제 연락이 없는 거죠.
음. 음.
어, 그래서 나는 입스가.
나도 그, 나도 그렇게 들었었어.
아마 그거 어 그거 음.
입스 때문이라고.
근데 왜냐면 내가 이- 너 입스 걸린 걸 어느 때 처음 알게 됐냐면 최강야구
아 솔직히 말로는 그때도 가지고 있었어요.
첫 선발할 때. 너 기억나?
네, 알죠, 알죠.
내가
어? 개, 작년 시즌 개막전 할 때 둘이 배터리 잃었을 때?
아 저는 원래 그 전부터 갖고 있었어요.
왜냐면 내가 외야에서 몸을 풀고 이제 고척돔 지하에 들어가잖아.
응.
아 맞아, 맞아.
지하.
경기 전에?
어, 이제 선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최강야구.
경기 전에. 음, 맞아요.
이제 막 던지 던지는데 이제 불펜 포수가 받아주다가 얘가 이제 몸을 풀어서 내려왔어.
어.
그래서 내가 첫 공을 얘한테 딱 던졌어. 근데 얘가 딱 잡고 나한테 딱 던졌는데 천장에 달려있는 전등을 맞히는 거야.
맞아요. 전등 맞췄어요.
어?
전등을
그 거기 고척돔 지하 거기 전등?
어 전등을 띵 맞히는 거여서 그래서 땡 맞고 어 뭐야?
아예 하늘로 던진 거야?
아 몸, 아, 아니, 캐치를 안 했구나. 그래서 아, 난 그렇게 생각했지. 그럼 어, 전등 맞고 내려와서 주웠어. 다음 공 또 던졌어. 갑자기 어 근데 전등을 또 딱 맞히는 거야. 떨어진 거여서 어? 좀 이상한데? 그 다음에 다음 공을 또 세 개째로 딱 던졌는데 잡고 이제 나한테 원바운드를 두드려 던진 거야, 마운드에.
어.
아, 아 홍구가 이게 있구나.
근데 솔직히 말로는 하기 전부터 있었어요.
아.
생각나지? 고척돔에서.
네, 생각나요. 아, 확 생각나요.
와, 거기 전등 맞을 정도면 완전 위로 던졌다는 얘긴데?
그때 알았지. 아, 홍구가 아 이게 있어서 이게 프로야구 참 얘기 있구나라고 나는 그때 이제 생각을 했지. 너한테 말을 안 했지만은
솔직히 말로는 시작하기 전부터 갖고 있었어요. 연락이 아무것도 없고 이제 딱 그만둬야겠다 하는 순간 이제 공을 안 잡았죠.
응.
근데 한 이제, 두, 이제 거의 이제 일을 하면서 공 잡았는데 안 되는 거예요. 못 던지겠더라고요.
이거 한번 걸리잖아. 난 걸려봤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형은 걸러봤잖아.
던지려고 딱 하잖아? 약간 머뭇머뭇거리게 돼. 그리고 공이 손에서 잘 안 빠져. 그럼 이렇게 노게 돼.
음.
저는 이제 던지면 꽂힐까 봐.
어, 바닥에.
땅으로.
손목, 어, 손목을 쓰면 꽂힐까 봐 이제 그게
그래서 하늘로 네가 해버렸구나.
예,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뿡뿡 던지는 거예요.
자, 포수의 숙명 이야기입니다. 포수라면 어쩔 수 없이 견뎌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는데 영상을 준비했다 그래요. 이게, 이게 뭐죠?
주자 스타트 끊었고 일 루 송구가 좀 많이, 오, 지금 송구는 아예 지금 공 자체가 가질 않았거든요.
자, 어, 예.
어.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. 일 루에 공!
더 뛰었어요.
공 뿌리지 못합니다. 먼저 일 루에 안착하는 서건창. 시즌 세 번째 도루.
어, 또 뛰네요. 어, 이재영 선수가 뛰네요.
자, 일 회 공 갑니다. 오호. 와, 이거는 진짜 의외네요.
예, 지금은 뭐 완전히 어, 박종훈 선수가 투구 폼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스타트를 미리 걸어버리잖아요.
뜻밖이에요. 예. 음. 예. 예. 스타트 끊었어요. 이번에도 이 루.
아, 뛰었어요.
와.
아예 던지질 못하네요.
지금 분명히 여느 이닝보다는 경기를 분명히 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또 이 루에 공을 뿌리지도 못했습니다.
예.
주자 또 뛰었어요.
아, 이건 뭐,
와, 이거 지금은 뭐 일 회 공을 못, 못 가죠.
예.
예, 삼 루자 또 의식이 되는 상황인데 지금 다섯 개예요?
다섯 개입니다. 다섯 개.
근데 이게 사실 도루 저지는 야구 잘 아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투수의 그 퀵모션에서의 시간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지만 약간 그 야구에 대해서 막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건 포수 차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도 좀 포수들은 억울하거나 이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.
억울, 억울, 억울하죠. 많이 억울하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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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. 근데 그거를 투수한테 왜 스타트 잡아? 그런 걸 할 수는 없잖아요.
그럼 팀, 팀, 어, 팀인데. 에, 에, 에.
예. 뭐 누구의 잘잘못을 따질 필요가 없는 거죠.
그죠?
그냥 예, 같은 팀인데.
같이 팀인데. 어, 같은 팀인데.
예.
그래서 오 이닝 오 도루를 허용하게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다음 날 경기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일 경기에
해설이 심수창이야.
어?
어?
이게
이런 일이 있어요?
아, 진짜요?
저요?
어?
어, 진짜요?
예.
빗맞은 지금 아, 저 급소 쪽을 지금 맞았네요.
어이구야!
와우!
예. 예.
저 어떻게 저 정확하게
너도 홍구 언니였구나.
무지 아프죠. 예.
아니 아니 와 저걸 어떻게 정확히 저기 맞지?
<laughs>
여기 해설이 더 웃겨요.
보통 이런 경우는 이제 그냥 시간이 약이잖아요.
그렇죠.
예.
저도 퓨처스 리그에서 던지다가 그 중심부를 맞고 병원에 한번 실려간 적이 있는데, 예, 저는
음. 음. 어. 아, 병원까지 가셨군요. 예.
맞으셨어요?
어.
어. 그래서 초음파 검사를 그 여자분이 해주는데 너무 창피하더라고요.
어. 아.
진짜로.
<laughs>
아, 저 진짜 생각난다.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 티비를 보다 리모컨을 또 떨어뜨렸는데 제 중심부를 떨어뜨렸어요.
예.
그날 두 번 죽었습니다.
잊을 수 없는 날이네요. 예.
백티아리 먹은
자, 이, 이현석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려다가
아,
나...
근데 난 진짜 응급차 실려갔어.
아, 그렇게 심했어?
어.
아 근데 저게 보호대를 차도 아파요.
나
맞아. 포수들은 저기 부위에 보호대 차니까.
예.
어.
근데 투수들은 잘 안 차잖아요.
안 차지.
예.
투수들은 아예 안 차지.
아니야, 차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.
원삼이 남들한테 어필한다고.
어. 아.
아.
<laughs>
<laughs> 그러더라고. 형, 내 봐라 지금.
기아, 에스케이, 케이티 세 군데 팀을 돌아다니며 수많은 투수들의 공을 받아본 이홍구에게 묻는다. 첫 번째입니다. 이홍구 피셜 최고의 직구는 누군가요?
현종이 형도 있고, 그 다음에 헥터? 어, 네, 헥터.
아.
예.
토노에시?
그 두 명이 제일 좋지 않나? 뭐 데스파이네도 좋았고 모든.
응. 음.
근데 아마 헥터랑 현종이 형 직구가 자,
어.
최강야구의 심수창 선발은 어땠어?
아, 너무 좋았죠.
어, 일도 없는데.
네? <laughs>
그때 심창현 그 개막전 때 공 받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?
거의.
아, 좋았죠. 근데 저, 아, 근데 공보다는 이제 제 던지는 거 때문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죠.
어. 아. 아. 그때 그 이홍구 선수가 그걸 있다는 거 말은 안 했지만 다른 사람은 다 알고 있었잖아요.
나는 알고 있었지.
그러면 불안해서 괜찮았어요? 투구하거나 이럴 때? 포구는 상관없으니까 상관이 없었나?
내가 좀 항상 어 앞으로 나왔어.
앞에, 앞으로 나가, 앞으로 나갔죠.
걸어 나갔어.
네.
아.
이게, 이게 마운드에서 딱 서서 받는 거랑 앞에 나와서 받는 거랑 완전히 이 틀려요.
음.
던지는 사람 입장에서는.
아.
그래서 내가 말은 안 했지만 던지고 내가 야, 앞으로 좀 이렇게 가, 더 가가지고 받아서.
네.
아니 이런 미담을 미리 좀 이야기를 해주지. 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야?
아, 얘도 자존심도 있고 그냥 얘 그거니까 그냥 지켜주는 거지.
음.
심지어 이 입스 걸린 애 누가 도루를 했어. 딱 포수가 이게 이 닭발이 있었어.
어.
던졌어. 투수가 이제 숙였어. 등. 등을 빡!
<laughs>
어! 진짜 진짜. 그리고 목덜미에 딱 숙였는데 포수가 자기 팀 선수 강판시켜.
어, 어, 진짜, 어, 그런, 그런 사람도 있어요.
있어 있어.
예, 예, 있어요.
나 막 봤어 나.
예, 네.
자, 그럼 이홍구 피셜 최고의 변화구였다, 이 공은.
데스파이네?
아,
음.
어, 체인지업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어떤 구종이요?
그냥 막 그러니까 가볍게 던지는데도 이 공이 잘 휘더라고요.
아. 응.
어, 그래가지고 아마 데스파이네?
그럼 여기서 또 심창의 포크볼.
아, 포크볼이요? 아, 살벌하죠.
어.
아, 이만큼, 이만큼 떨어지네, 낙차가.
아, 포크볼 좋긴 좋아.
음, 인정.
그러면 여 프로야구에서 제일 가장 치기 까다로운 구종은 뭐라고 생각해?
어, 포크볼이지 않을까요?
오.
그러니까 슬라이더나 이런 거는 휘면서 걸릴 수가 있잖아요.
음.
근데 포크볼은 확 떨어지니까.
음.
아, 근데 뭐 제가 뭐 판단할 겨를이 있겠나요? 치지도 못했는데.
<laughs> 아, 근데 수창이 형 슬라이더도 괜찮지 않았어?
아, 그때 잘 먹혔죠.
어, 슬라이더 진짜 좋았는데.
아, 홍구가 또.
아, 근데 약간 그때 약간 소스가 들어왔었죠. 그때 이제 김선우
음.
아, 맞아, 맞아.
위원님께서 시합하기 전에 오늘 만약에 수창이가 던지면은 슬라이더를 좀 써봐라 해서, 그래서 제가 슬라이더 사인 많이 낸 거예요.
써니 형님이. 음. 맞아, 맞아.
어쩐지 내가 그렇게 싫다고 하는데 계속 던지라는 거야.
슬라이더 원래 안 던지는데 제가 흔들었는데 제가 우겼어요.
어, 엄청 싫다고 많이 하잖아. 어.
던지라고. 근데 그게 아주 잘 먹혀들었죠.
포수가 이렇게 해줘야 돼.
음.
내 던지는 것대로 던지잖아?
<laughs>
허도환이랑 이십팔 이닝인데 이십육 실점 했어.
<laughs> 도환이는 다, 응, 던지고.
어.
마지막으로 나에게 땡땡땡이란 무엇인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단어를 드리면 그냥 뭐 편안하게 어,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첫 번째, 나에게
맞나? 어.
나가 떨어진다는 건? <laughs>
그냥 버려진다. 버려진다. 주워올 수도 없다. 나가, 그냥 나가, 나가 떨어지면은 여기 살점 나가 떨어지면 안 주잖아요.
아, 콩, 콩.
아까 너무 표현이 너무 셌나 표현이?
어, 좋은 표현. 어. 어, 아니에요.
지금 끝날 때까지 남아있어.
괜, 괜찮아요?
어.
큰일 났다.
두 번째입니다. 나에게 트레이드란?
기억하고 싶지 않은?
음.
어.
음. 그냥 뭐 트레이드가 누구한테는 좋은 기억이 될 수도 있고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음.
나쁜 기억이 될 수 있지만 저는 조금 애정이 있었기 때문에 네, 좀 트레이드는 좀 기억하고 싶지 않은 네, 기억이다.
음. 음.
네.
마지막입니다. 나에게 포수란?
그냥 안고 가야 되는?
음.
네. 이게 제가 최근에도 일루수를 좀 보긴 했었지만 그거 수비했을 때랑 포수 앉아서 일 이닝이라도 한 타자 상대할 때 그 아웃카운트를 잡는 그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 장비를 입고 있는 다는 그 자체가.
음. 음.
네. 그래서 포수는 안고 가야 되는 숙명이지 않을까? 네, 그런 것 같아요.
음. 자, 스톡킹 어느덧 마칠 시간입니다. 오늘 이홍구 선수 어떠셨나요?
어, 조금 살짝 제가 말을 못 할까 봐 좀 긴장하면서 왔는데 너무 재미있게 얘기하고 재미있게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. 음.
기아 팬들, 그 다른 그 프로야구 구단에 있었던 팬들한테 인사를 제대로 못하고 그만뒀잖아.
어, 맞아요.
아,
그러니까 이런 감사하다는 메시지 한마디 너가 생각하는 거, 그리고 또 아카데미 또 하고 있잖아.
어, 네.
그거 또 어딘지 또 알려주고 홍보해주면 좋겠어.
네. 야구는 잘하지 못했지만, 예, 팬분들이 너무 많은 사랑과 응원을 해주셔서 뭐 인사는 제대로 못 드렸지만 지금 이 자리 통해서 인사드리고 싶고요. 어, 너무 감사, <laughs> 예, 감사하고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어, 송파 마인볼 아카데미라고 거기서 유소년 야구도 지금 아이들이랑 같이 하고 있고
어.
어.
오.
문정동 쪽에 있습니다. 예, 문정역 나와서 한 오 분이면은 되거든요. 그, 거기 오시면은 저랑 같이 야구도 할 수 있으니까 예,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
음.
네, 감사합니다.
어.
어, 알겠습니다.
<laughs>
심창희 위원은 오늘 어떠셨나요?
아니, 홍구랑 이렇게 일 년을 같이 생활하면서 최강야구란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야기를 정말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, 나이 차이도 사실 좀 있고.
항상 이렇게 말이 없는 친구인 줄 알았지만은 그래도 이야기 해보니까 이 이홍구 선수의 속마음을 좀 알 수 있고 이홍구란 사람에 대해서 좀 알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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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더 아카데미도 그렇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이홍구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